자, 오늘은 be동사 현재형의 부정문에 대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be동사는 어떤 뜻이죠? 뭐뭐이다나 어디 어디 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be동사나 조동사 뒤에 not 붙일 수 있다고 했어요. 여기다 not을 붙이면 뭐뭐이다의 반대말이니까 뭐예요? 뭐뭐가 아니다가 될 거고요. 어디 어디 있다의 반대말이니까 not을 붙이면 어디 어디에 없다가 되겠죠? be동사의 부정문은 뭐뭐이다의 반대말이니까 뭐뭐가 아니다. 어디 어디 있다의 반대말이니까 어디 어디에 없다. 결국은 있지 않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리고 be동사 뒤에는 not 붙일 수 있다고 했었어요. 책에 있는 표는 단수 복수로 나눠지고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이 표 말고 원래 우리가 배웠던 인칭 대명사 표를 가지고 1인칭, 2인칭, 3인칭 그리고 단수 복수, 단수 복수, 단수 복수 인칭 대명사 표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be동사 뒤에 있는 not을 줄여서 쓸 수 있는데요. 줄일 때 방법이 n을 쓰고, 자, 위에 컴마처럼 생긴 걸 우리가 apostrophe라고 하는데요. 컴마처럼 생긴 apostrophe를 쓰고 그리고 t를 붙이는 형태로 줄여서 씁니다. 그래서 be동사랑 not을 줄일 때는 n apostrophe t 이 형태로 쓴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첫 번째 I am not 줄이고 싶은데요. am하고 not은 자음끼리 부딪히기 때문에 줄여서 쓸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줄이느냐? 주어와 be동사만 줄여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I'm not 이 형태로만 쓸 수 있습니다. 그럼 you are not은 you하고 are 줄여서 you're not 또는 you aren't 이렇게 쓸 수 있고요. Are 먼저 쓰고 n apostrophe t. He is not은 he's not, he isn't. She is not은 she's not 또는 she isn't. It is not은 it's not 또는 it isn't. We are not은 we're not 또는 we aren't. You are not은 you're not 또는 you aren't. They are not은 they're not 또는 they aren't. 이렇게 줄여서 쓸 수 있습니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I am not at the airport. 나는 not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I am at the airport. 나는 공항에 있습니다. 이 말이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동사가 누구예요? Am. 얘 무슨 동사? be동사. be동사나 조동사 뒤에 not 붙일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am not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럼 나는 공항에 있다 없다? 없다가 되겠죠? 그럼 주어가 we일 때는 we에 맞는 be동사 뭐예요? Are이겠죠? 그래서 are은 무슨 동사? 비조일 be동사. be동사 뒤에 not 붙일 수 있다. 그래서 뒤에다 not만 붙이면 돼요. So we are not at the airport. 우리는 공항에 있다 없다? 없다가 되겠죠? She is not a baker. 자, she's는 뭘 줄인 말이에요? She is를 줄여서 she is not 이렇게 쓴 거겠죠? 그녀는 제빵사가 아니다. 어떻게도 쓸 수 있어요? is하고 not을 줄여서 she isn't a baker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죠. 뜻은 같은 뜻이에요. Not을 좀 더 강조하고 싶을 때 she's not a baker 이렇게 펼쳐서 쓰면 되겠죠? CF 별표 5개. Am과 not은 줄여서 쓴다 안 쓴다? 쓰지 않는다. 그래서 I amn't 이렇게 쓸 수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어떻게 쓸까요? 줄이고 싶다면 I'm not I'm not sure. 나 확실하지 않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be동사 현재형의 의문문 보겠습니다. be동사의 뜻이 뭐예요? 뭐뭐 이다나 어디 어디 있다죠. 이걸 의문문으로 바꾸면 뭐뭐 이다의 의문문이니까 뭐뭐 이니, 어디 어디 있다의 의문문이니까 어디 어디 있니? 라고 해석하겠죠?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be동사 현재형의 의문문은 뭐뭐 이다의 의문문이니까 뭐뭐이니, 어디 어디 있다의 의문문이니까 어디 어디 있니? 이거겠죠? be동사나 조동사는 주어 앞으로 넘어갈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냥 넘어가면 되죠. 그래서 be동사의 현재형 쓰고 주어 그리고 물음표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인칭대명사 표가 여기는 지금 단수 복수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정리가 돼 있는데요. 여러분은 1인칭, 2인칭, 3인칭 단수 복수 형태로 정리된 원래 우리가 정리한 인칭 대명사 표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I am인데 am 무슨 동사? be동사니까 주어 앞으로 넘어가서 Am I? 이렇게 물어보면 되겠죠. You are인데 are you? He is인데 is he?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 She is, is she? It is, is it? 이렇게 그냥 넘어가면 돼요. be동사는 we are인데 are we? You are인데 are you? They are인데 are they? 이렇게 be동사는 그냥 주어 앞으로 넘어가면 돼요. 자, 대답은 기억하시죠? 자, 질문이 1인칭으로 물어보면 몇 인칭으로 대답해요? 보통 2인칭으로 대답하죠. 2인칭으로 물어보면 1인칭으로 대답하고요. 3인칭으로 물어보면 3인칭으로 대답하죠. Am I? 라고 물어봤어요. 1인칭으로 물어봤네요. 나 키 커? 응, 너 키 커. Yes, you are. 자, be동사로 물어봤으니까 be동사로 대답하는데 주어가 you니까 you에 맞는 be동사 are로 바뀌어야 되겠죠? No, you aren't. 앞에 no일 때는 반드시 are 뒤에 not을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줄임말을 씁니다. You are not 이렇게 쓰기보다는요. You aren't 이렇게 씁니다. Are you로 물어봤어요. Yes. 자, you로 물어봤네요. 2인칭. 너 키 커? 응, 나 키 커. Yes, I am. No, I'm not. Am하고 not은 줄여서 쓸 수 없으므로 I'm not 이 형태로 씁니다. Is he? 자, 3인칭으로 물어봤죠? 그러면 3인칭으로 대답하면 돼요. Yes, he is. No, he isn't. Is she? Yes, she is. No, she isn't. Is it? Yes, it is. No, it isn't. Are we? 자, 이때 조심. 여기 별표 5개. Are we? 라고 물어봤을 때는 답이 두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한테 제가 제 친구랑 같이 있을 때 우리 키 커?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응, 너희들 키 커. Yes, you are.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자, 그런데 상대방을 포함해서 우리 키 크지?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럴 때는 뭐라고 대답해요? 응, 우리 키 크지? 이렇게 대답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Yes, we are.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답이 두 가지 나올 수 있다는 거. 상대방한테 나랑 내 친구랑 우리 뭐뭐 하지? 이렇게 물어봤을 땐 그래 너희들 그래. Yes, you are. 이렇게 대답하고 상대방을 포함해서 야 우리 이렇잖아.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때는 응 우리 그렇지. Yes, we are. 이렇게 대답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No, you aren't 또는 No, we aren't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Are you?
너희들이라고 물어봤어요. 복수니까 Yes, we are. 우리 그렇지. 1인칭 복수로 대답합니다. No, we aren't. 우리 그렇지 않아. Are they? 그들이 그러니? Yes. 3인칭이니까 3인칭으로 그대로 쓰면 되겠죠? Yes, they are. No, they aren't. 이렇게 대답하면 됩니다. 예문 볼게요. Are you angry? 너 화났어? 자, angry는 화가 난이죠. 화가 나다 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be동사가 필요한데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be동사는 주어 앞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Are you angry? 너 화났니? Yes, I am. No, I'm not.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CF 별표 5개. 밑줄 그어보겠습니다. 자, 긍정의 대답을 할 때 주어와 be동사는 줄여서 쓰지 않는다. 그러니까 yes, I'm 이렇게는 줄여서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써야 돼요? 무조건 yes, I am 이렇게 펼쳐서 써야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배운 부분도 충분히 복습한 후에 꼭 문제를 풀어주세요.